물건을 서로 통용하다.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7절. 초대 교회 성도들의 생활 면모는 박해를 선동한 사람들의 기대와는 반대로 나사렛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들에게도 향한 적대감은 그들을 좀 더 밀접하게 결속시킨 결과를 가져왔다. 즉 박해는 오히려 초대교회 성도들을 신앙적 및 물질적으로 서로 연합하게 하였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그들은 비록 나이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며 자란 환경이 달랐지만 그리스도 신앙으로 이해하며 사랑함으로써 서로 연합하였다. 또한 그들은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 즉 그들은 신실한 마음으로 피차 사랑하고 그 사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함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된 삶을 구체적으로 표현하였다. 그리고 사람들은 큰 권능을 입어 계속해서 그들의 사명 곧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했으며 아울러 믿음의 형제들도 큰 은혜를 얻었다. 더묵이 발과 집이 있는 자들이 그것을 팔아 구제기금으로 내놓았기 때문에 중에 궁핍한 사람이 없었다. 특히 사도들은 그 구제기금을 사람들의 원망 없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분배하였다. 이와 같이 성령 충만을 경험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연합과 증거와 구제의 삶을 통해 피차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증해 보였다. 한편 성도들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빈전 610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물질에 대한 청지기적 사명을 확고히 하여 물질로 인해 자신이 멸망에 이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바나바 즉 권위자란 뜻의 별명을 가지고 있는 요셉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할 때 자신의 발을 팔아 헌납한 사람이다. 그는 이방 구브로에 살던 흩어진 유대인으로서 레위족이었다. 바나바는 바울과 1차 전도 여행 때 함께 동행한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다. 이와 같이 그는 자발적으로 소유를 팔아 헌납함으로써 초대 교회 성도들의 유무상통, 이 어떤 것인지 몸소 보여준 실천적이며 모범적인 신앙인이었다. 이웃의 어려움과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자신의 문제로 받아들이는 형제애와 착한 일로서 몸소 남의 모범이 되고자 하는 솔선수범이야 말로 이기적인 현실 속에서 성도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삶이다.